감사합니다.
되게 네. 민철 배우님 일로 오시겠어요? 네. 아, 제일 먼저 인사드릴까요? 네, 하나, 둘, 셋.
네, 안녕하세요.
저희 그 배우분들 많으시네요. 다 아시잖아요. 네, 네. 어, 오늘은 팔월 이십일이죠. 그리고 어, 조성윤 배우님, 저 그리고 김찬호 배우님의 막공이 있었습니다. 네, 어떻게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 어, 막공 인사 저부터 제가 먼저 드릴게요. 그, 저 떨리니까 옆에 있어주세요. <laughs> 아, 어, 제가 보통은 공연을 끝내고 나면은 끝날 쯤에 아, 어떤 어떤 인사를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계속 계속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아직도 잘 실감이 안 나요. 지금 이렇게 막공 소감을 하고 있는데도 어, 니진스키 삼 개월, 디아길레프 삼 개월 동안 이제 육 개월가량 이고르 스트라빈스키라는 역할로 있었는데 어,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그리고 어, 제, 제가 오랫동안 쉬고 복귀한 거라서 아, 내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불확실한 상황에서 이렇게 딱 놓이게 됐는데 처음에 엄청 긴장도 많이 하고 막 떨고 이랬는데 그래도 다 우리 발레리스 가족들이 돼버려서 매회 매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쇼플레이도 감사드리고 저희 연출님, 음악감독님 다 감사드립니다. 어, 이고르 스트라빈스키를 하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막 자신감 뿜뿜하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어, 화를 막 내는 스타일도 아닌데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<laughs> 매일 좀 약간 쾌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니진스키한테는 너무 미안하지만 네, 그랬었고 어, 저희 이렇게 추운 저, 저는 추운 겨울날 이곳에 와서 이제 뜨거운 여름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 이제 또 삼 부작인 뮤지컬 스트라빈스키가 꼭 나오기를 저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. 네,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또 인사드립니다. 삼 부작 스트라빈스키의 디아길레프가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막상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서운한 마음이 앞을 또 가리네요. 네. 뭐, 뭐 다음 주에 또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드는데, 아무튼 아, 우리 배우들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고, 우리 함께했던 스태프들 지금 뭐 일일이 다 이름을 얘기하긴 그렇지만 상주했던 스태프들 그리고 우리 함께 창작했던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쇼플레이 우리 지미 피디를 비롯해서 기타 등등 너무 감사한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. 어, 석 달 동안 니진스키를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우리 무대 위에서 또 별들의 이야기 오랫동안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디 쉽게 잊지 마, 마시고 오랫동안 간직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어휴, 저는 오늘 무대 인사를 하는 줄 오늘 알았어요. 바보같이. 딱히 뭐 이렇게 소감을 준비하려던 건 없었는데, 어쨌든 어, 사실 지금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면 우선 이 공연을 먼저 저희가 할 수 있게 올려주신 쇼플레이 임 대표님 비롯해서 모든 제작진, 연출님, 그리고 뒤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분들, 그리고 음향 다 무대 감독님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같이 공연했던 우리 배우들도 너무 고생 많았고, 이제 아직 내일 공연이 남은 친구들도 하루 좀 더 힘써주길 바라고, 어, 제가 사실 너무 감사하게도 한 칠 년 좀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쉬지 않고 감사하게 일을 하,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참 이 공연을 하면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어서 니진스키까지만 하고 공연을 좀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좀 몸도 마음도 지치고 이제 나이도 많이 먹어서 무릎이라든지 허리도 자꾸 맨날 아마 파스 냄새 맡으신 분들도 좀 있으실 텐데 뿌리면서 공연을 하곤 했는데 좀 음, 쉴 마음이었는데 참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이 공연 시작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공연하면 할수록 어, 계속 더 열정이 불타오르는 거예요. 그리고 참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정말 최근에 막 비도 많이 오고 막 사망자가 속출하는 가운데도 극장 와주셔서 관객분들이 많이 객석 채워주시니까 너무 감동받으면서 저희가 모든 배우들이 감사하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그래서 쉬려는 마음이 이 공연을 하면서 더욱더 힘주고 싶어졌어요.
이 니진스키라는 작품이 참 남다르게 삼 년 전에 또 선생님이랑 같이 새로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 전부터 동갑내기 니진스키 그리고 한 살 어린 원형 니진스키나 다른 디아길레프들 모두 로몰라, 스트라빈스키, 한스까지 다 이 공연 처음 시작부터 힘들게 만들어서 다시 재현을 할 수 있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다시 또 공연을 저도 하고 싶지만 이제 다음 공연은 더 어리고 잘하는 <laughs> 친구들에게 넘겨주는 마음으로 <laughs> 저는 이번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 공연을 했습니다. 참 공연이란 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제가 말이 좀 많아졌는데 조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.
많이 하세요, 뭐.
아, 네. 공연이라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한 게 저는 공연할 때마다 최대한 무대에서 살아있자, 살아있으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계속 연기를 해왔습니다. 근데 이 연기를 채워줬던 건 역시나 여러분들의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매번 매번 공연 최대한 인물로서 들어가려고 니진스키에 대해서 고찰도 많이 하고 자료 고증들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저도 신기하게 매회 매회 하면 할수록 제가 니진스키가 나고 네가 나고 <laughs> 내가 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 공연을 하는데 오늘은 또 어떤 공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하는 마음으로 참 굉장히 이 니진스키 처음 만들었던 마음처럼 클래식한 <laughs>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조성윤 배우가 자꾸 춤을 춰가지고 어쨌든 <laughs> 되게 너무 즐겁고 행복한 공연했던 것 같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마지막 공연, 이제 내일 하루 더 남았지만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 번 무대가 너무 행복하고 좋은 곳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이 공연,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내일 무대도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